좀 말리는데. <clears throat> 어차피 폭발 안 껴도 되는데. 프랑스 사람 뭐예요? 아까 했던 거야? 나루토 연타 들어간다. <laughs> 씨부레. 만족스러운 거 하나 뽑았네. 완전 뒤져야. 너 진짜 존나 맞고 싶구나. 형 앞에서 까불고. 어? 저거 토구는 저의 한문철이 티배깅을 한다? 너 죽었어. 안 되겠다. 아까 한 판은 같이 했어요. 아, 피했다, 씨. 좀 더 또 지질 수 있어요. 지금 씨부레 살짝 빨랐네. 아, 그만 지져 이 개자스가. 이 씨부레 지금 주인님이 방송하고 있는데 정신산만하게 해줘. 왜래? <clears throat> 문철이 좀 맞아야지 형한테. 에이, 여기 하나 있단 말이야. 찾았다. 목표물을 포착하였습니다. 월이 안 되는군요. 왼쪽 하나 샜어.
문철이 쫄았구나, 이거. 어? 많이 쫄았구나. 근데 뭐 끝내려면 끝낼 수 있는데 뭐 계속 지풀하기가 좀 그러니까. 나 저건, 아, 그 끝나고 돌려드릴게요. 저건 트위치, 트위치 때 했었나? 맞을래요? 아, 한문철이 왜 그래? 아니, 죽이지 않을 건데 내가 널 왜 차단하게 하니? 티배깅만 하다 자살하고 갈 거야? 창피하지 않아? 창피하지 않냐고. 최선을 다하라고. 자살하네 그냥. 그냥 차단할게요 저건. 창피한 걸 모르는구나. 아, 오케이. 맞췄죠? 맞췄는데 하필 다른 애가 맞았네. 그라시아! <laughs> 그라시아 씨. 아유, 나무.
오발에는 끝나야겠는걸? 스프린트인가 보다. 아이씨, 걸렸어. 아! 높게 던질 수밖에 없었는데. 이게 안 맞다니. 아이. 죽통 그냥. 육 개월이면 뭐 많이 남았다면 많이 남은 거고 거의 끝난 거죠. 그래도 일 년 육 개월 중에 일 년을 보냈는데. 아, 막걸리네. <clears throat> 아이. 제 인사했네. 하이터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오늘 판자를 너무 맞아주는데? 아! 이건 몰랐지. 아, 씨발! <laughs> 잘못 던졌네. 아, 나 알이 없는데? 딱 기다려.
<laughs> 씨발, 여기서 왜 이렇게 안 맞아? 가만히 있어봐, 좀 던져보게. <laughs> 아이씨, 여기서 왜 이렇게 실수를 했니? 가, 이 새끼야. 이 쥐새끼 같은 새끼야. 나를 뭘로 보고 말해. 내가 어디서 잘랐지? 저 한문철 저 개새끼 저거는 차단해놔야지. 쪽팔리게 유일한 한국인이었는데 어디서 잡았는지 기억이 안 난다. <clears throat> 쥐들 마음에 안 들면은 존나게 저거 한다니까. 하여튼. 티배깅하고 벌레컷 당하는 거밖에 없으면 자살하는 거. 자야.